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뉴스라인입니다.
격변은 단순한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뚜렷한 패턴을 가진 진화하는 공작의 역사입니다.
대통령 박근혜를
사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은 내란이 아닌 거대 야당의 체제 전복이 완성된 날입니다. 두 보수 정권 대통령이 탄핵으로 축출되는 비극, 이는 정교하게 기획되고 치밀하게 실행된 작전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국가적 비극을 전략적으로 이용해 보수 정권의 정통성과 도덕성을 뿌리채 흔드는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기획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이재명은 문재인 탄핵 시나리오의 완벽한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유례없는 줄 탄핵이 시작됩니다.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을 야당이 단독으로 감액해.
부정선거가 아니면 거대 야당을 만들 수 없고.
통계적으로는 조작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그래프입니다. 비상계엄은 공정한 선거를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라는 하늘이 대한민국에게 내린 준엄한 경고입니다.
미국 국적의 정치 유튜버로 알려진 천조국 파랭이는 최근 한국 사법부와 관련된 문제 제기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한국 정치, 특히 이재명 정부와 사법부 판단을 비판해온 인물로, 이번에는 특정 판결과 재판 진행 방식이 정치적 편향성을 띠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주장이 단순한 개인 의견을 넘어 국제적 관심 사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자신의 문제 제기 과정을 유튜브를 통해 소개했습니다. 천조국 파랭이는 자신이 씨아이에이 분석관에게 관련 내용을 알리는 서한을 보냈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는 이 서한에서 한국 사법부 일부 판결이 특정 정치 진영에 유리하거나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의혹을 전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검찰 구형과 실제 선고 형량 사이의 차이, 재판 일정의 지연 여부 등이 국제사회에서도 문제로 인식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문제 삼은 핵심은 이진관 판사의 판결 사례입니다. 천조국 파랭이는 윤석열 전 정부 인사들과 관련된 사건에서 검찰 구형보다 높은 형량이 선고된 점을 언급하며 이는 과도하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형사재판들은 일정이 미뤄지거나 중단된 사례가 있었다며 이러한 대비가 사법적 형평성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보수 성향 사건과 관련된 변호인들에게 감치 명령이 내려진 사례를 언급하며 재판 과정에서 표현의 자유와 변호권이 과도하게 제한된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조치가 사법부의 중립성에 대한 불신을 키울 수 있으며, 법정이 정치적 판단의 장으로 오해받을 위험이 있다는 시각도 함께 소개했습니다. 천조국 파랭이는 이러한 사법 논란이 한국 내부 문제에 그치지 않고 미국의 핵심 동맹국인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국제적 신뢰 문제로 확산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과거 베네수엘라 사례를 언급하며 미국이 편파적 판결을 문제 삼아 제재를 가한 전례가 있다는 점을 들어 국제사회에서 사법 공정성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만약 이러한 논란이 장기화될 경우 한국 사회 내 갈등이 심화되고 시위, 정치적 양극화, 경제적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내부 혼란은 북한이나 중국과 같은 외부 위협에 대응하는 데에도 부담이 될 수 있으며 한미동맹의 신뢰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천조국 파랭이는 이번 문제 제기가 특정 인물의 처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가 한국 사법 시스템의 공정성과 절차를 주의 깊게 살펴보길 바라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향후에도 관련 발언과 상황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며 추가 의견을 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논란이 한국 정치와 사법 신뢰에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앞으로의 대응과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단순한 정치 논쟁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체제전쟁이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총과 탱크는 없지만 제도와 여론, 사법과 언론을 통해 국가의 방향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가장 무서운 점은 많은 국민이 전쟁 중이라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겉으로는 개혁과 변화라는 이름을 쓰지만 그 이면에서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선택하지 않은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체제전쟁은 누군가 대신 싸워주지 않습니다. 정치인도 권력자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이 전쟁의 승패는 오직 시민의 각성과 참여에 달려 있습니다. 시민이 깨어나지 않으면 변화는 일방적으로 흘러가고 시민이 함께하지 않으면 자유는 너무 쉽게 무너집니다. 침묵과 무관심은 중립이 아니라 방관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힘은 깨어있는 시민의 연대에 있습니다. 지금은 기다릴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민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체제 전쟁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인사 구조를 바꾸고 법 해석을 바꾸고 기준과 상식을 바꾸며 천천히 진행됩니다. 사법은 판단을 미루고 언론은 침묵하거나 왜곡하며 행정은 책임을 회피합니다. 이렇게 쌓인 결과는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때가 되면 국민은 선택하지 않은 결과를 떠안게 됩니다. 체제전쟁은 이미 과거형이 아니라 지금도 진행형인 현실입니다. 이 전쟁은 누군가 대신 싸워주지 않습니다. 정치인도, 권력자도, 외부 세력도 대한민국의 체제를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직 깨어있는 시민의 각성과 행동만이 체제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침묵은 중립이 아니라 방관이며 무관심은 항복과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분노가 아니라 인식이고 구호가 아니라 연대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은 시민입니다. 지금 이 순간 시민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체제전쟁은 한쪽의 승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번 무너지기 시작한 체제는 연쇄적으로 붕괴됩니다. 경제 질서가 흔들리고 안보 판단이 흐려지며 외교의 기준도 사라집니다. 국가는 더 이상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하고 국민은 불안 속에서 분열됩니다. 이 혼란이 길어질수록 체제를 설계한 세력은 더 단단해지고 일반 시민은 점점 무력해집니다. 이것이 체제전쟁이 가장 잔혹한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한길은 연봉 육십억의 기득권을 스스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 현장에서 시민과 해외 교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전한길은 전한길티비를 통하여 올드미디어가 전하지 않는 진실한 뉴스를 직접 책임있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외롭고 힘든 길임을 알면서도 그는 꿈에서도 거짓말은 하지 않는다는 다짐으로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전한길 혼자의 싸움이 아닙니다. 진실이 침묵되지 않도록 시민 여러분의 응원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전한길의 목소리가 멈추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